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 고금리 정기예금 특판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 자, 그 중에서 지금 하나를 알려드릴 거고요. 나머지 하나가 궁금하시다면 위에 아이창을 클릭해서 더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금리 정기예금 상품 어떤 상품인지 자세히 알아보실까요? 자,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요, 서울시 양천구에 위치한 양천신용협동조합입니다. 자, 그럼 특판 상품 자세히 알아볼까요? 특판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그러니까 내일 아침 여덟 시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 특판이라서 고금리라서 빠르게 마감될 수 있으니까요. 아침 여덟 시에 땡하자마자 바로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가입 상품은 정기예탁금 상품으로 목돈을 일시로 맡겨두는 상품을 말합니다. 자, 상품명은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이고요. 가입 방법은 전국 어디서나 모바일 온뱅크 앱을 통해서 가입도 가능하고 해지도 가능합니다. 금리는 연 삼 점 이 퍼센트로 기본 금리이기 때문에 별도의 우대 조건이 없습니다. 가입 기간은 십이 개월, 일 년이고요. 이자 지급 방법은 만기 지급식입니다. 가입 금액은 백만 원 이상 한도 제한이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신협은 각 법인당, 즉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선에서 안전하게 예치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금액이 초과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분산 예치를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신협은 간주조합원 제도가 있기 때문에 신협 출자금 통장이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세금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협은 세금 우대를 가리켜 저율과세라고 하고요. 자, 이금융권 합산으로 일 인당 삼천만 원까지 이자에 대해서 농특세 일 점 사 퍼센트만 제하기 때문에 세금 우대 혜택을 받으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출자금 통장이 신협에 있는지 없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라고 하시면, 자, 출자금 통장 개설 여부는 온뱅크 메인 화면 아래에 자산 현황을 클릭하시면 출자금 통장 개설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가입해야 할까요? 온뱅크로 가입 순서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양천신협의 입출금 통장을 개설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양천신협의 입출금 통장에 예치할 금액을 입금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양천신협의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입출금 통장을, 어, 기존에 있는데 또 추가로 개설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양천신협 입출금 통장이 없다면 별도로 개설을 꼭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입출금 통장에 예치할 금액을 입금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아름 정기예탁금 특판 상품 금리가 아직까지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개설을 하셔야 됩니다. 금리 확인을 안 하고 입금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난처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모바일을 통해 온뱅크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온뱅크 앱에 접속합니다. 먼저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자, 메인 화면에서 양천신협 입출금 통장 개설을 위해서 비대면 계좌 개설을 클릭해 줍니다. 자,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입출금 통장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자립 예탁금을 클릭해 주세요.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약관 동의 그리고 상품 설명서 동의를 순서대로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자, 그리고 비밀번호 만드실 거 네 자리 눌러주시고요. 자, 중요한 것은 중간에 조합 찾기가 있습니다. 조합 찾기를 클릭하고 상단 위에 보시면 직접 입력이라고 있는데요. 직접 입력을 클릭해서 양천신용협동조합이라고 검색해 줍니다. 양천신협 하면은 안 나와요. 양천신용협동조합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리시게 되면 전문금융소비자, 일반금융소비자로 나뉘어지는데요. 만 육십오 세 미만이라면 전문금융소비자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계좌 사용 용도는 예금 가입으로 눌러주시고요. 대포통장 사용 여부는 아니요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고객 확인 거래 제도 등록에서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직업 구분에 주부라면 무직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신분증 촬영을 해주시고요. 본인 확인을 위한 계좌 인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계좌의 비밀번호를 맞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양천신협의 입출금 통장 개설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메인 화면으로 다시 넘어가게 되면 상단 위에 양천신협 입출금 계좌가 보일 겁니다. 자, 이 계좌로 여러분들이 예치할 금액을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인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상품몰이라고 있습니다. 상품몰을 클릭해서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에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중간에 양천신협을 설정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예금 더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 상품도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서 한아름 정기예탁금 삼 점 이 퍼센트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어, 약관 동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상품 설명서 동의를 다 순서대로 체크를 해주시고 이메일 주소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 년에 연 삼 점 이 퍼센트가 맞는지 한번 더 확인하시고요. 최저 불입금액은 백만 원 이상이고 한도 제한은 없습니다. 이자 지급 방식은 만기 지급 방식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전문 금융소비자, 일반 금융소비자가 있는데요. 만 육십오 세 미만이라면 전문 금융소비자에 해당이 됩니다. 과세 여부에 저율과세를 체크하고 한도 조회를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얼마까지 세금 우대가 가능한지 뜨게 됩니다.
가입 가능 금액만큼 세금 우대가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가입을 하시고 추가로 더 불입할 금액이 있다면 일반 가입으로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과세로 개설을 하시면 됩니다. 다계좌 개설이 가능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아름 정기예탁금 개설이 완료가 됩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가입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입출금 통장을 이십 일 이전에 개설을 했는데 개설 제한일 때문에 이거 입출금 통장 못 만드는 거 아닙니까? 라고 궁금하신 분들 계신데요. 타은행 같은 경우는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해지를 하셔서 개설을 하시는 방법도 있긴 해요. 자, 그리고 최근에 개설한 통장이 신협통장이다 라고 하면 신협 입출금 통장만 개설을 했다면 해지하고 바로 개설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특판 상품에 가입하기 위해서 정기예금 가입하고 입출금 통장 만들었는데 그럼 안 되나요? 자, 정기예금은 유지를 한 채 입출금 통장만 해지가 가능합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 기존 신협의 입출금 통장이 하나 더 있다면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금을 해지했을 때 대체할 입출금 통장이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최근 거 개설하신 거를 해지가 가능합니다. 개설한 걸 해지하고 다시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어, 제가 이 밤에 왜 특판 상품을 이렇게 빠르게 내보내냐면 요즘에 특판이 나오면 몇 시간 만에 마감이 됩니다. 정말 뭐 가입하려고 딱 하는데 마감돼 버리면 정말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미리 준비해 두시라고, 어, 영상을 내보내고요. 저녁에라도 미리 입출금 통장 개설을 해 두시고요. 내일 정기예금 바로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알람 버튼에서도 전체 알람을 눌러주시면, 어, 모든 소식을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로그 이웃 맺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